그가 높은 곳에서 손을 펴사 나를 붙잡아 주심이요 많은 물에서 나를 건져내셨도다.
나를 강한 무리와 두려워하는 자에게서 건지셨으며 그들은 나보다 힘이 세기 때문이로다.
그들이 나의 재앙의 날에 내게 이르렀으나 여호와께서 나의 의지가 되셨도다. 나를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나를 기뻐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셨도다. 아멘. 할렐루야. 구구절절 은혜가 되는 이 말씀이 어, 오늘 여러분의 삶 속에 그대로 이루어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목사님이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 때 얼마나 중요한 말인지 몰라요. 그때는 무조건 아멘 하는 거예요.
아멘.
네. 지금은 아멘 안 해도 되는데 제가 축원합니다 뭐 이렇게 강조하는 건 무조건 아멘해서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러면 에, 성령님이 내 안에서 역사해서 반드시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은혜를 우리가 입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 오늘 이, 이, 이 말씀을 보면서 어, 그, 어, 지금은, 지금은 에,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야 한다라는 이런 교훈을 받습니다. 지금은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살아야 할 때다. 그 아멘 할 거예요. 어. 지금은 지금은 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또 그런 정보 그런 여러 가지 일들 때문에 뭐 두려워 염려하고 그게 우리 현실인데 에, 그렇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는 더 하나님의 기쁨으로 살아야 되고 하나님을 기뻐해야 하는 에, 이러한 시간에 우리가 놓여져 있지 않은가, 아, 이, 이 말씀을 보, 어, 이렇게 깨닫습니다. 그게 왜 이렇게 중요하냐? 오늘 본문에 에, 십구 절에 보면 하나님이 나를 기뻐하심으로, 하나님이 나를 기뻐하심으로, 또 내가 하나님의 기쁨이 됨으로, 됨으로 어떤 일이 생겼다? 그래서 나를 하나님이 구원하셨다. 기분이 안 좋아요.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다는데, 예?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다잖아요. 옆 사람에게 알려줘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 예? 예. 지금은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회복, 하나님의 채우심, 이런 것들이 절실히 요구되고 있는, 고집스럽게 이것이 이렇게 요구되어지는 이러한 우리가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기뻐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셨도다. 그래서 여러분은, 우리 영동교회 모든 성도들은 이렇게 여러 가지 환경과 상황 속에 있지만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을 받고, 그리고 받고 누려지고, 그래서 누려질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까지도 전염시키고, 그런데 절대 감염되면 안 돼. 예? 여러분은 복음의 바이러스거든요. 그래서 많은 사람과 더불어 함께 웃고, 그리고 이 어려움을 극복해가며, 그리고 도리어 역전해서 이 땅에 감동을 자아내는 하나님의 역사들이 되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에, 하나님의 기쁨. 에, 어, 예. 어떻게 할 때 하나님께 에, 기쁨이 되는 삶을 살 수 있을까? 그리고 전반적으로 이렇게 흐르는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잘 듣고, 귀담아 듣고, 신중하게 듣고, 그렇게 들을 때 성령님에 의해서 깨달아 알고, 내 지식과 경험과 전통으로, 관념적으로, 개념적으로 아는 게 아니라 오늘 이 말씀은 수십 번도 듣고 수백 번도 들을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 시간 이 말씀이 다시 듣는데 성령님이 오늘 이 시간 지금 이 시대를 살고 있는 내게 성령님이 알게 하시는, 이 깨닫게 하시는 말씀을 지식이 아니라, 전통적으로가 아니라, 경험적으로 아니라 오늘 성령님이 깨닫게 하시는 깨달은 말씀을 받고 깨닫고 듣고 깨닫고, 그리고 그 말씀에 어떤 희생과 대가를 지불한다 할지라도 나를 쳐서 복종시켜가는 거예요. 아멘. 나의 습관과 나의 어떤 이렇게 어떤 내 인생의 프레임이 있잖아요. 어, 이런 것들, 이런 것들 때문에 우리가 이 말씀에 온전히 이렇게 나아가지 못할 때가 있는데, 이거 다 깨는 거예요. 나의 자아도 깨고, 내가 가지고 있는 상식도 깨고, 이성도 깨고, 합리적인 삶의 방식도 다 깨는 거예요. 다 깨고 지금 내게 들려주시는 그 말씀에 나를 철저하게 조종하는 거예요. 생각도 판단도 결정도. 그거를 보면요, 내가 지금 교회를 다녀도 무엇을 믿고 살고 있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교회를 다녀야 되지만 교회를 다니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하나님의 능력이 나를 통해서 나타내야 한단 말이죠. 깨달아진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모든 이론을 파하는 하나님의 권능이 되어야 한단 말이죠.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 시편 내 말씀에 주의 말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이 빛이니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이 빛입니다. 빛입니다. 이걸 믿고 말씀을 소중히 여기고 말씀을 듣고 깨닫기 위해서 그렇게 몸부림치며 기도하고 하나님을 주목하고 앙망하고, 그럴 때 주의 성령께서 그에게 나타나셔서 그것을 깨닫게 하시고, 깨달은 것이 내 불이 되게 하시고, 그래서 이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케, 그러니까 멘탈이 좋게 만들고 영적 멘탈. 그래서 성령으로 충만케 되면 영적인 면역력이 강화되면서 육적 면역력은 그냥 따라가는 거야. 주여. 그래서요, 영혼이 잘 돼야 범사가 잘 되는 거라니까. 범사가 잘 되면 영혼이 잘 되는 게 아니고 영혼이 잘 되어야 범사가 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래서 어쨌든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돼. 영혼이 잘 돼야 돼. 성령이 임해야 모든 것들을 통달할 수 있어요. 깨달아 알 수 있어요. 그럴 때 우리는 모든 걸 뛰어넘어 압도하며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나타내며 이 땅에 감동을 주는, 이 땅을 이해시키는 게 아니고 이 땅을 감동으로 이끌어내는 하나님의 역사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뒤로 가면 삼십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의 도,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진리는 완전하다. 완전하다. 완벽하다. 여호와의 말씀은 순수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아멘하는 사람에게만 방패가 되는 거예요. 그게. 예? 방패시로다. 내가 그 어떤 것으로 내 인생의 안전장치를 만들어놔도 다 뚫립니다. 근데 하나님이 방패 되시면 절대 안 뚫려요. 너희 보물을 어디에다가 쌓아두라? 우린 다 땅에다가, 땅에다 두잖아요. 그래서 도둑 맞고 종 먹고 썩고 없어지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걸 어디다? 하늘에. 거기는 도둑 맞지도 않고 썩지도 않고, 예? 그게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위해서 심으면 심는 대로, 그 건강을 심으면 건강의 축복을, 물질을 심으면 물질의 축복을, 할렐루야. 어떤 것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는 은혜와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예수 믿는 신바람이 생기는 거예요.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고 희생하고 진리를 고수하며 신앙을 다잡고 고집스럽게 신앙을 이렇게 에, 에, 이뤄가는 게 에, 그렇게 버겁지만 않은 거예요. 희망이 있으니까. 오늘 영동교회가 이런 은혜를 덧입고 어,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이 재난의 어려운 때에 이걸 잘 견뎌내고, 그리고 도리어 다 힘들고 어렵다 할 때 그게 감동이 되고 또 어, 감사가 되고 새로운 도전이 되고 도리어 비전과 꿈이 되어지는 이런 역동적 역사를 이루며 우리 모두가 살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여기 하나님의 기쁨, 하나님의 기쁨, 나를 기뻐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셨도다, 구원하셨도다. 어떻게? 어떻게 나를 구원하시는가? 여기에 네 가지를 얘기하고 있는데, 요 네 가지의 구원, 구원, 치유, 회복, 또 부흥, 이게 다 구원과 관련되어 있는 건데, 이러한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어서 이천이십 년 남아있는 이 기간들은 이런 폭발력 있는 하나님의 권세와 권능을 가지고 사는, 그래서 하나님의 부흥을 불같이 일으키는 거룩한 하나님의 기쁨으로 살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째는 십육 절에 보니까 내가 하나님의 기쁨으로 살면 하나님이 어떤 구원의 은혜를 내게 주시느냐면 십육 절에 하나님이 높은 곳에서 모아서 손을 펴셨다고 그랬어요. 높은 곳에서 손을 펴셨다. 뭐 하려고? 뭐 하려고요? 거기다 나를, 나를 빼면 안 돼. 하나님이 기쁨이 되는 나, 나를 뭐 하려고? 붙잡아 주시려고 하늘에서부터 손을 내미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만 다녀야 되겠어요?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야 되겠어요? 하나님의 기쁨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지는 그 사람을 어떻게? 하늘에서 손을 펴사. 하늘은 하늘이기도 하고 하나님이 계신 곳, 영광과 권능의 보좌가 있는 곳이죠. 거기서 손을 폈다는 말은 그 손은 못하실 일이 없는 권능의 손인 거예요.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시고. 할렐루야. 이게 아브라함이 가졌던 믿음이잖아요. 아브라함은 이삭을 바칠 때 하나님에서 어떤 믿음을 가졌는가? 우리 하나님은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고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부르시는 하나님의 믿음을 갖고 아무도 상상하지 못하는 그런 믿음의 역사를 이루어서 그는 믿음의 조상, 축복의 근원이 된 줄로 믿습니다. 거기서 손을 펴사 나를 붙잡아 주셨다. 나를 붙잡아 주셨다. 예. 나를 붙잡아 주셨다. 오늘 이, 이, 예, 하나님께서 어, 어, 나를 붙잡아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살게 되길 바랍니다. 예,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는 게 진짜 붙잡힌 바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쓰러지지 않습니다.
예, 휩쓸리지도 않습니다. 그 자리 거기서 견고하게 서서 다 이기고 승리하며 역전하며 하나님의 나라 의를 역동적으로 성취하는 하나님의 역사가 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을 붙잡아 주세요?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사람, 하나님이 하늘에서 권능의 손을 펴셔서 나를 단단하게 붙잡아 주십니다. 그러므로 지금 어려운 시기에 하나님의 붙잡힌 바 되어져서 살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생각이 혼미하지 않고 이 육체도 흔들리지 않고 여러 소리에 휘말리지 않고 꼿꼿하게 굳게 그리고 믿음과 신앙을 이루어가며 여전히 예배 자리에서 주를 예배하는 이러한 빛과 생명의 삶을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두 번째로 십육 절에 보니까 나를 붙잡아 주실 뿐만 아니라 뭐 하셨다? 많은 물에서, 많은 물에서 나를 어떻게 하셨다? 건져내셨도다. 하나님 어떤 사람을 붙잡아 주신다? 하나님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사람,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에게 기쁨이 되는 사람, 하나님이 뭐 하시고? 건져내 주시고, 건져내 주시고, 건져내 주신다는 것은 이제 죽을 수밖에 없는, 생명을 찾을 수 없는, 다 잃어버리고 끝장나는 그 상황에서 끝장나지 않도록 거기서 건져주시는 거예요. 여기 많은 물은 다른, 에, 찾아보니까 홍수에, 홍수. 홍수에 빠지면 살아나올 수가 없습니다. 강력한 물의 세력 때문에. 물, 물은 성경에 여러 의미로 쓰여지지만 여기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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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은 건져냄을 받는다고 이렇게 말을 보니까 우리에게 좋은 물이 아니죠. 우리의 목숨을 위협하는, 목숨을 앗아가는, 우리 행복했던 삶의 단란한 삶의 현장을 송수리째 다 휘몰아쳐가는 어떤 강력한 세력. 그래서 그 밑에 절에 보니까 뭐라고 그랬어요? 강한 원수 미워하는 자, 거기서 건지셨다고 그랬어요. 강한 원수, 원수도 센데 강한 원수는 얼마나 셀까? 그게 내게 해결할 수, 해결할 수 없는 나의 대적인 것이죠. 어, 그 강한 원수에서 건져주시고, 미워하는 자에게서 건져주시고, 어, 미워, 감정, 어떤 감정적, 어떤 대립적 관계, 해결할 수 없는 어떤 그런, 에, 에, 그런 어떤 상황, 상태이죠. 건져주시고, 그들은 나보다 힘이 세대. 그러니까 하나님이 건져주시지 않으면 그 세력에서, 그 압력에서, 그런, 그런 현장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 지금 이 코로나십구 어, 바이러스도 얼마나 강력한지, 뭐 백방으로 우리가 노력을 해도 지금 이게, 예, 막 게릴라 같이, 예, 여기 막으면 저기 터지고 저기 막 여기 터지고 막 지금 그래서 막 멘붕에 빠지고, 어, 이제는 어떻게 해야 될지, 예, 참으로 힘든 그런 상황 속에 있으면 이렇게 계속 가면 이 경제가 더 파탄나고 더 이상 살기 어려운 여러 가지 어려움이 이렇게 초래되는데, 여기서 하나님 우리를 건져내 주신다.
아멘.
그러니까 지금은 막 몸부림치면서 수단과 방법을 부리면서 빠져나오려고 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빼주는 게 더 빨라. 그러니까 우리는 어디다 포커스를 둬야 돼요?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으로 다 조정하면 돼. 오늘 대한민국 성도들이 하나님을 기뻐하는 삶에 지금 생각도 마음도 가치관도 조정하고 그분의 길에 집중하면 하나님께서 일어나셔서 우리를 이 뭐 홍수 같은 큰 바다만이 휘몰아치는 이 재난에서 건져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 교회는 이것을 불신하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줄 필요가 있어요. 하나님이 건져주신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나보다 강력한 세력을 갖고 있는 이런 압도적인 어떤 이런 세력에서, 어떤 힘에서 하나님이 나를 건져주신다. 자, 두 가지 얘기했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때 하나님께서 나를 뭐 하시고? 붙잡아 주시고. 남편이 붙잡아 주는 건 요만큼, 아내가 붙잡아 주는 것도 요만큼. 잘 안 붙잡으면 삐져. 그래서 불완전한 붙잡음이야. 부모가 자식 붙잡아 주는 거, 그것도 요만큼. 자식이 부모를 붙잡는 것도 요만큼. 기대고 싶지만 그냥 기댔다가는 나중에 더 큰 상처 입어. 불완전한 거예요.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면 완벽한 줄로 믿습니다. 이 나라가 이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 붙잡아 주면 절대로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저는 애국가 하느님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옛날처럼 하나님이 보호하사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이게 우리 초창기의 애국가. 거기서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오늘 십팔 장에 보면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어떤 말씀이냐면, 예, 삼십일 절에 여호와 외에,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냐? 여호와 스스로 존재하시는 여호와, 여호와를 가리켜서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밖에 계시지 않는, 한 분밖에 존재하는 유일한 신, 그 여호와를 하나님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호와에게만 하나님이라고 얘기한다. 여호와 외에 우리가 누구한테 하나님이라고 얘기하느냐? 유일한 살아계신 신이라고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느냐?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냐? 아멘. 하나님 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일본말로 카미사마시카 아리마생. 하나님밖에 없단 말이에요. 하나님밖에. 우리 이런 신앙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신앙에는 타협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죽음의 사지로 던져졌지만 하나님이 머리털 하나 상치 않게 하시는 것이고 기적을 일으키시는 거예요. 이러한 신앙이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줄 믿습니다. 그 다음에 십팔 절에 보니까 그들이 나의 재앙의 날에, 재앙에 의한 재난이죠. 재앙에 의한 재난. 재앙의 날에 내게 이르렀으나 여호와께서 나의 의지가 되셨도다. 두 번째는, 세 번째는 하나님이 나의 의지가 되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분 때문에 실족할 일이 없는 거예요. 우리의 의지에 첫 번째도 두 번째도 세 번째도 하나님이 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분의 보호 안에서 우리가 살아야 합니다. 절대로 넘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제 기도하는 어떤 여러 부분에서 하나님의 사람에게 말하지 마라. 사람에게 말하지 말고 하나님에게 말하라. 사람에게 말하지 마라. 하나님에게 말하라. 심각하고 중요할수록 하나님께 가서 고백하십시오. 하나님에게. 저희 교회의 청소년들, 어린아이들 요즘에는 무슨 증후군들이 많아가지고 어, 뭐 어렸을 때 초등학교 일, 이, 삼 학년까지만 해도 정말 희망이 되고 꿈이 되고 아이들이 막 정상적이고 생각도 온전하고 좋았는데 이게 사 학년, 오 학년 어느, 어느, 어느 시점에 가서 아이들이 에, 자기 세계에 자기를 가둬두고 그리고 부모하고 단절하고 부모의 고통이 되는 이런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우리 교회도 이런 애들이 여러 명 있는데 이거 상담, 상담하는 분들 찾아가서 막 상담을 합니다. 그것도 필요하죠. 상담도 필요해요. 근데 상담을 하되 더 중요한 건 이 아이의 문제를 가지고 부모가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하고 주의 음성을 듣는 게 더 중요한 문제죠. 이게 너무 많아요. 지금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해서 하나님을 찾고 또 찾고 주 앞에 나를 바르게 세우고 말씀을 들으면서 철저하게 그렇잖아요. 주님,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내 종 모세에게 말한 모든 것을 너는 지켜 행하라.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마라. 그러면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무서워하고 놀, 어, 두려워하고 겁먹지 말아라. 너는 그냥 내 종 모세를 통해서 너에게 가르쳐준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기만 해라. 할까 말까 아, 이렇게 에, 안절부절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마라. 그냥 다 지켜 행하라. 그러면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할렐루야. 예.
<clears throat> 여호와께서 이 재앙의 날에 의지할 데 없는 이런 긴박한 어려운 상황 속에 하나님 나의 의지가 되어주시고, 나의 의지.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게 되길 바랍니다. 그런데 아무한테나 하나님이 의지가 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기쁨의 삶을 살 때, 하나님의 기쁨이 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의지가 되어주시고, 그래서 그 어렵고 힘든 일들을 잘 버티고 견디면서, 예, 잘 버티며 견디면서, 그리고 그 어려운 때를 지나가고, 그리고 도리어 역전하고 승리하며 감동의 삶으로 나가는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 더 십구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기쁨이 될 때 나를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할렐루야. 넓은 곳, 넓은 곳, 예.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넓은 곳은 문, 어, 문제가 없는, 예. 더 이상 위협받지 않는, 넓은, 넓으니까, 그리고 이게 뭘 하든지 다 형통하는, 예. 잘 되어지는. 시편 일 편 일 절 이하에 있는 말씀처럼 복 있는 사람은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처럼 씨조를 쳐서 과실을 많이 맺나니 그 행사가 그 하는 것마다 다 성공하리로다. 성공의 적극적 측면은 형통하리로다. 예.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예. 예. 시편 십팔 편 삼십육 절에 보면 내 걸음을 넓게 하셨고, 내 걸음을 넓게 하셨고 나를 실족하지 않게 하셨나이다. 실족하지 않는 삶. 수고하고 노력하고 애를 썼는데 전부 다 물거품으로 끝나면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인생의 모든 수고와 노력이 물거품 되지 않게 하는 삶. 다 넓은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 여러분의 삶이 넓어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실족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모든 노력과 수고에 기름진 열매가 맺어져서 보람있게 만드시고, 그것이 우리의 삶의 수준을 높일 뿐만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의 유익과 덕을 끼치고 하나님 나라 의를 성취하는 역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넓은 길로 인도하시고 나를 기뻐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셨도다. 예. 그래서 이제 오늘 이 말씀을 마치려고 하는데, 여러분 다시 삼십일 절에 보니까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냐. 사십육 절에 보니까 여호와는 살아계시니 나의 반석을 찬양하며 내 구원의 하나님을 높일지로다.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으로 결단하고 결심하고 여러분의 모든 생각과 모든 스케줄을 조정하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고 이 어려운 때를 지나가고 극복하고 이기고 승리하고 역전하며 내, 내 삶에 뿌듯함을 갖게 만들고 두려워하지 않으며 많은 사람에게까지도 감동을 주며 함께 더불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위대한 공동체, 위대한 가정, 위대한 주님의 교회 될 줄을 분명히 믿습니다. 한번 따라하십시다. 성환이는 예, 깜, 깜짝 놀라셨구나 갑자기. 그건 제 이름이에요. 자기 이름을 부르란 얘기야. 다시 한번, 성환이는 하나님의 기쁨이다. 어, 저는 송가인이라는 아, 그 가수를 참 좋아해요. 어, 힘들 때 진짜 은혜 받아. 아, 노래 진짜 잘해. 임영웅 영웅이야. 아, 그냥 듣기만 해도 아, 노래를 저렇게 해야 되는 거구나 배우기도 하고. 음, 그런데 음, 오월 이십팔일 날에 예, 그 예, 송가인이, 송가인 그 어머니, 예, 무녀죠. 어, 기항제를 예, 그 엘지, 예, 창, 엘지 아트센터 창립 사십 주년, 사십 주년 기념 행사하면서 그 일부에 기항제 순서를 넣어서 국가의 예, 이런 우한을 없애고 역병을 몰아치고 복을 비는 그런 예, 굿입니다. 굿. 이거를 예, 문화재청의 이제 후원, 예, 그 다음에 이제 또, 어, 뭐 그 외교부 후원인가, 그리고 또 이제 케이비, 케이비 국민은행 후원 속에 이게 진행이 됐어요. 이게 문화 행사라는 미명 아래 굿을 한 거예요. 호-, 영호남 지역에서 이분들의 이 굿판이 유명하고 또 국가문화재라만 지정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음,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아요. 하나님께 부탁해야 돼요. 우리를 살려달라고. 그거 하나님이 기뻐해요. 자녀들은요, 부모가 무능력해도요, 부모에게 나를 좀 도와달라고 얘기할 때 부모는 기쁜 거예요. 부모님이 연세가 들어도 용돈 달라고 하셔야지 부모라 그러면 존재감을 느끼는 거예요. 내가 용돈을 드려도 나에게 용돈 달라고 그래도. 그게 부모, 부, 그게 부모를 기쁘게 하는 거예요. 부, 자식이 부모를 기쁘게 하면 자식은 그냥 복받아. 내가 크게 아멘할 줄 알았는데 여긴 자식은 하나도 없나 보다. 어? 전부 다 이게 자식은 없나 보다.
예, 내 부모를 공경하라고 아주 단호하게 선언하고 있거든요. 기쁘게 해드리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을 기쁘게 해야 돼. 그럼 해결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요. 하나님, 성환이는 하나님께만 기쁨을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성환이는 하나님의 기쁨입니다. 할렐루야. 그럼 부부간의 기쁨이 형성되고 부모 자식 간의 회복이 되고 이 모든 무한은 떠나가고 활짝 웃고 행복한 삶의 현장이 다시 회복이 되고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십시다. 이 시간 기도할 때 그렇습니다. 하나님, 허둥지둥 사느라고 하나님께 기쁨이 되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내 성질, 내 생각, 내 감정, 내 말, 모든 면에서 하나님, 이제는 하나님의 기쁨으로 살면서 하나님의 이런 도우심을 입고 은혜를 입고 한계를 뛰어넘고 모든 상황을 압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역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내 이 결심과 결단과 의지가 약해지지 않도록 성령으로 충만 은혜를 주시고 반드시 우리 교회와 가정 안에서 부흥이 되고 빛과 생명을 전염시키는 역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